예, 시작하겠습니다. 진보당 수석 대변인 홍성규입니다. 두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국민의힘 트럼프 시대 한미 간 신뢰를 강화하자고 내란을 일으켰다는 겁니까? 트럼프 미국 대통령 취임 이후 예고되었던 관세 전쟁이 시작되었습니다. 캐나다, 멕시코, 중국에 이어서 대미무역 주요 흑자국인 우리나라도 다음 타깃이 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극도로 어려워진 민생과 경제에 안 그래도 우리 국민들의 걱정, 근심이 가득한데 유체 이탈식 국민의힘의 천연덕스러운 논평이 불난데 부채질을 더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어제 호준석 대변인 명의 논평을 통해서 트럼프발 무역전쟁 시대 누가 국익을 지킬 것인가라며 한미 간의 신뢰를 운운하며 난데없이 야당을 비판하고 나섰습니다. 지나가던 소가 웃을 일입니다. 단 한 가지만 묻겠습니다. 그래서 한미 간의 신뢰를 강화하기 위해서 내란이라도 저질렀다는 것입니까? 지금 한미 간의 신뢰를 가장 갉아먹는 자들이야말로 윤석열 내란 일당과 국민의힘 아닙니까? 필립 골드버그 전 주한 미대사는 바로 엊그제에도 계엄은 민주주의 국가에서는 설명할 수 없는 일이라며 비민주적인 행동이자 엄청난 실수라고 분명히 못을 박았습니다. 국민의힘은 홀로 안드로메다에 살고 있습니까? 국익이니 한미 간의 신뢰니 입에 올릴 자격조차 없음을 분명히 경고합니다. 지난 두 달간 우리 모두가 확인했던 것은 대한민국 최고의 경제 리스크는 바로 내란수괴 윤석열이라는 사실입니다. 주가는 연중 최저치로 하락, 환율은 급격히 상승, 대외 신뢰도도 뚝 떨어지지 않았습니까? 최소한의 국익, 최소한의 대응 전략을 거론하고 싶거들랑 윤석열 리스크 신속한 제거에부터 적극 동참함이 마땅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특임 전도사를 앞세워서 내란 폭력을 사주하는 전광훈부터 즉각 체포해야 합니다. 끔찍하고 참담한 서부지법 폭력 난입 사태 관련하여 입건된 아흔아홉 명 중 예순두 명이 검찰에 구속 송치되었습니다. 대한민국의 헌정질서와 법치주의를 송두리째 뒤흔들었던 이 폭동 사태의 배후를 철저히 조사하여 엄벌에 처해야 합니다.
폭동의 주동자들이 전광훈 목사의 사랑제일교회 특임 전도사들이라는 사실에 주목합니다. 정확히 칠 층 판사실로 직행해 문을 부수었던 자도 이 암흑의 특임 전도사였습니다. 폭동 직전 자신의 유튜브를 통해서 바로 돌진해버리자 빨갱이 잡으러 직접 침투한다며 노골적으로 선동했던 윤 암흑의 특임 전도사의 경우에는 이전에도 극우 폭력 전과가 다수 있음이 확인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서울 중구 소공동에 서울시가 세웠던 조선공산당 창당대회 터 표석을 파내서 사랑제일교회 인근에 묻었고 광주 정율성 거리에 설치된 흉상도 훼손했습니다. 이 정도면 사랑제일교회의 특임이라는 것이 폭력사주, 내란 선동이라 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총책 전광훈은 빠져나가기에만 급급합니다. 내란 외환수계 윤석열 뺨치게 파렴치한 작자입니다. 어제도 체포당할 만한 죄를 지은 적이 없다며 법원 난입 세력에 대해서도 관계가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본인이 직접 임명한 특임 전도사들, 이것은 뭐라고 설명할 작정입니까? 이미 꾸려진 서울경찰청 안보수사과의 전담팀을 두고서도 전광훈은 나는 절대 체포 안 당한다고 여전히 기고만장입니다. 이 극악한 폭력사주 내란 선동범부터 즉각 체포하여 대한민국 법치주의의 엄정함을 보여야 합니다. 절대로 있어서는 안 될 제이, 제삼의 폭력 사태를 방지하기 위해서도 무척 시급한 조처입니다. 이상입니다.